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수에 있는 그릭요거트 매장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갔었지만 그릭요거트가 품절돼서 구매를 실패했었던 잇샐러드와 저를 그릭요거트 덕후의 길로 처음 인도했던 오거트를 가보았습니다. 먼저 오거트입니다. 오거트는 뚝섬역에 내려서 가는 게 더 가까운 매장입니다. 매장의 영업시간은 현재 금토일만 운영하고 있고 오후 열두 시에 오픈을 해서 오후 여섯 시까지 영업을 하지만 인스타에 품절 공지가 뜨면 바로 문을 닫으니 매장 방문하실 분들은 인스타를 보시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매장에 앉을 자리는 있었지만 코로나 때문에 매장에 앉아서는 먹지 못한다고 해요. 저희는 금요일에 갔는데 오전 열한 시부터 기다렸더니 일 번을 받아서 오픈하자마자 구매할 수 있었어요. 이곳에서는 플레인, 밤, 민트초코, 황치즈, 라즈베리를 시켰습니다. 민트초코는 오늘의 요거트라서 S 사이즈로 살 수 있었지만 다른 제품들은 최소 구매 사이즈가 삼백 그램인 라지 사이즈였습니다. 먼저 플레인을 먹어봤는데요. 꽤 꾸덕할 줄 알았는데 포슬포슬한 부드러움이 있었고 신맛이 꽤 강한 편이었어요. 꿀이랑 그래놀라랑 먹어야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다음은 밤 그릭 요거트입니다. 최근에 오거트의 대세는 밤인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기대를 엄청 엄청 하고 먹었는데 정말 기대에 충족하는 맛이었어요. 바밤바 맛이었습니다. 플레인 자체가 신맛이 있어서 그런지 밤맛도 꽤 달달한 편이었는데도 신맛이 느껴졌지만 어울리지 않는 느낌은 전혀 없었고 안에 밤이 통으로 들어있어서 더 좋았어요. 다음은 민트초코 그릭 요거트입니다. 색이 엄청 비현실적으로 쨍하죠? 제가 전에 다른 매장에서 민트초코 그릭 요거트를 먹어보고 너무 별로라서 충격을 먹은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약간 먹기가 두렵더라고요. 한 입 먹어보니 예전에 먹어봤던 민트초코 맛보다는 확실히 맛은 있었지만 개인적으로 민트초코와 요거트의 조합은 어울리지 않는 게 아닌가라는 저희들만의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건대 저는 민초단이 아니었던 걸로 생각하는 게 좋을까요? 다음은 똑같이 쨍한 색의 황치즈 그릭 요거트입니다. 까서 냄새를 맡아보니 어? 어디서 맡아본 향이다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요. 먹어보니 딱 뽀또 치즈맛 맛이 났어요. 단독으로 먹기에는 어려울 것 같지만 빵에 발라먹는다던가 나초에 올려 먹는다던가 다양하게 디저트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았고 치즈 향과 맛이 많이 나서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사랑 오거트의 라즈베리입니다. 제가 이때까지 그릭 요거트를 먹으러 다니면서 라즈베리 맛을 먹을 때마다 오거트가 더 맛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제 기준 라즈베리 맛의 원탑은 오거트인 것 같습니다. 달달한 편이기도 하지만 먹을 때 잼 같은 과육이 씹히고 상큼하고 베리류의 맛이 제일 강하게 느껴집니다. 마구마구 퍼먹다가 정신 차려보면 한 통이 비워질 수 있는 마성의 맛입니다. 이렇게 저희 사랑 오거트를 가보았는데요. 원래는 이곳에서 라즈베리가 제 일 등이었는데 당분간은 밤 그릭 요거트가 오거트의 일 등일 것 같아요. 가보신다면 밤과 라즈베리 맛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잇샐러드 성수점입니다. 잇샐러드가 지점이 몇 개 있지만 성수점이 본점이라고 해요.
잇샐러드 성수점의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입니다. 이곳은 샐러드 맛집으로 더 유명한 매장인데요. 매장에는 앉을 자리가 여러 곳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곳에서 플레인, 민트초코, 솔티드 카라멜을 시켰어요. 먼저 플레인 요거트는 엄청 꾸덕하지도 엄청 묽지도 않은 딱 일 차 유착만 분리한 정도의 묽기였어요. 맛은 딱 대기업 맛, 풀무원 요거트의 맛이 나고 신맛은 전혀 없었습니다. 다음은 민트초코입니다. 잇샐러드 민트초코 그릭 요거트를 맛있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었는데 민트초코와 요거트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잠정 결론을 내린 상태여서 그런지 큰 기대는 하지 않고 먹었는데 엄청 달고 민트초코 특유의 화한 치약 맛이 느껴지지 않아서 기대에 비해는 괜찮다고 느껴졌어요. 하지만 플레인에는 신맛이 느껴지지 않았는데 민트초코는 희한하게 신맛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더 현대서울 잇샐러드에서 먼저 먹어봤던 솔티드 카라멜입니다. 더 현대서울 잇샐러드는 솔티드 카라멜 시럽이 아주 듬뿍 뿌려져 있었는데 이번 거는 상대적으로 적게 뿌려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시럽 자체가 맛있어서 그런지 단짠의 정석처럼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렇게 성수에 있는 요거트 매장을 가보았는데요. 오거트는 웨이팅이 길고 지금도 인기가 정말 많지만 그래도 한번 꼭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 편은 청담에 있는 그릭요거트 매장 리뷰를 가져오겠습니다. 안녕!